안녕하세요. 지안농원입니다. 거창군 북상면에 있는 풍차마을펜션에 햇양파를 배달하러 갔는데요. 풍차 모양의 펜션이 예뻐서 펜션 대표님에게 월성계곡과 풍차펜션의 자랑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희 집 앞에 물이 딱 수심이 애기들 무릎 바로 위로 이렇게 와요. 이제 어른 같은 경우에는 무릎 정도. 그러니까 애들이 놀기 너무 안전하고 좋으니까 엄마들은 그냥 뭐 엄마들이 그렇잖아요. 막 애들한테 너무 시달리다가 평상시에 여기 오면 애들이 노는 거 보면서 너무 흐뭇한 거예요. 그죠? 안전하게 놀 수 있으니까 물도 안 깊고, 그리고 정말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 오염원이 없어서 물이 너무 깨끗해요. 또 여름에는 그렇게 놀지만 또 이제 봄, 가을로는 텃밭 체험 같은 것도 해요. 예, 근데 이거를 사실 이제 농사를 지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구조적으로 뭘 날씨 따라서 이걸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바뀌어서 따라 이제 공지는 하지 않고 이제 저희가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텃밭을 하는 게 아니까 이제 저희 하러 갈 때 따라가서 감자도 캐고 고구마도 캐고 또 심을 거 있으면 심고 고추도 따고 상황이 봐가면서 하는 편이고 꼭 공지를 해서 프로그램 짜가 하진 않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짜서 하는 거는 케이크 체험을 하고 있어요. 케이크 체험은 저희 아저씨가 제빵을 40년 하고 <laughs> 여기 귀촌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제 제빵을 너무 사랑했지만 그걸 또 일이라 생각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일이라 생각하고 힘들어서 그게 지쳐서 오셨지만 이제 그걸 또 이제 사람들한테 가르치면서 되게 본인이 보람되고, 그리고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엄마 아빠들도 이게 기념으로 이제 나만의 케이크를 직접 제빵사가, 저희도 빵을 직접 굽거든요. 빵도 직접 굽고 계란 같은 경우에도 저희 닭장이 <laughs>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정란 계란에다가 진짜 우리 이제 저희 어른들도 드시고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빵을 만들어서, 물론 맛은 맛있다고는 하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조금 부족하지만 그런 빵으로 아이들하고 이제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가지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이색적인 공간이 될 수 있죠. 저희 집만의. 예, 특별하니까. <laughs> 그렇죠. 예. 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고 어른들도 만족감이 있고, 그리고 또 이 케이크를 직접 만드는 게 사람들이 이제 빵 굽기부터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 장식을 하고 이쁘게 만들고 그러면서 가족들끼리 또 친밀해지고, 애들이 생각보다 잘 만들어요. 초집중해서 만드는데 이제 엄마들이 마음 급한 엄마는 내가 이래야 된다 그러면 어머니 그냥 두세요. 애기가 알아서 잘 만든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엄마들도 같이 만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이 한 명이 와도 한 개 만들 수도 있고 10명이 와서 한 개 만들 수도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인당 체험비를 사실 받지는 않기 때문에 그 케이크당 비용을 받아서 또 특별한 기념일 날은 그분들이 여기서 이제 파티도 하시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 다음날 만들어서 가져가도 이제 몇 개 만들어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희도 참 부담되고 좋죠. 예, 예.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희 아저씨가 또 너무 <laughs> 좋아해요. 사실 이게 일이고 직업이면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는데 지금은 뭐 그냥 애들하고 앉아서 이렇게 잠깐 시간 즐기는 게 너무 행복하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응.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뿌듯해요.
네네. 네네.
근데 손님들한테 물어봐. 아빠 어디가 어디예요? 월성계곡이 어디예요? 그 월성계곡 가려면 어디 가야 됩니까? 라고 물어요. 근데 실제로 월성계곡이 한 10km 되는 거리잖아요.
네.
그죠?
네네네.
근데 책에서 보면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 5.5km라고 적혀 있어, 사실은. 근데 사실 5.5km 아니에요. 거의 여기 중심부거든요. 요 삼거리, 그 병곡 가는 길 있죠.
예예.
예, 거기 삼거리부터 저 항전마을까지가 거기 월성계곡이잖아요. 그죠? 한 10km가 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10km 넘는 게 가다가 가다가 다 명소가 많아요. 명소가 이제 뭐 정자 같은 거 좀 한 거, 그다음에 이쁜 바위 이런 거 뭐 다 이쁜데 이게 사람들이 그걸 몰라서 그냥 놀다 가시죠, 물에만. 그리고 오셨으면 이쁜 정자도 보시고 이제 물길 따라서 가시면서 뭐 그런 명승지 사선대라든가 분설담이라든가 옛 선조들이 놀다 간 그 자리에 잠깐 머물러서, 예, 그렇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구경할 것도 많잖아요. 예, 월성계곡 요 따라서 여기 산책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네네. 네. 아, 이쪽에는 산책로가 그렇게 잘 돼 있나요?
예. 저 위로 가면 이제 위창선 마을에서 물길 산책로라고 지금 생겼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물길 따라서 쭉 걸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laughs> 아니 그냥 이제
왕복 2시간 정도 찾아오시는 거. 여기가 생각보다 거창에서는 이제 저희가 위치적으로 서울에서 가까워요.
네네.
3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네.
근데 지역적으로 경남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멀게 느껴져요. 근데 3시간 거리인데 바로 위에 경계선이 무주고, 그죠? 여기 그렇죠?
아, 여기 무주 쪽에서 진입을 하면 되네요.
아니, 무주 IC 내리면 금방이에요. 우리 집에서도 무주 스키장 가는 거리랑 업에 가는 거리랑 별로 한 5분밖에 차이 안 나요.
네네네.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셔. 그래가지고, 예, 그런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네네네네.